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 일산동에 신규 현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동은 7층, 2동은 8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저층은 오피스텔 등기, 고층은 주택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는 아니고요. 저층은 오피스텔 등기, 고층은 아파트 등기가 아닌 그냥 빌라, 주택하고 동일한 주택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은 다 아파트 단지입니다. 여기는 <laughs> 굉장히 다 아파트 단지로만 준비가 됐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신규 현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바로 앞쪽이 아파트 단지 생활권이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앞쪽 아파트 생활권 편하게 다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근데 주차장은 바로 이렇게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주차장 공간 이렇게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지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상, 근데 지하, 지상 이렇게 편하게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지하 주차장은 편하게 들어갑니다. 예, 지하 주차장은 편하게 들어가시는데 지상 주차장을 올라가실 때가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지하 주차장은 편하게 이렇게 그냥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1층을 올라가려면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1층은 이 램프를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닌, 보편적으로 원래는 램프로 편하게 타고 올라가죠. 근데 여기는 기계식 주차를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기계식 주차는 넣어놓으면 끝이에요. 근데 차량용 엘리베이터예요. 차량용 엘리베이터가 뭐냐? 사람하고 차하고 같이 탑니다. 그러면 이게 1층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럼 1층 주차장도 이렇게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반자주식 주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램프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아니고 사람하고 차량하고 같이 타서 차량용 리프트라고 합니다. 차량용 엘리베이터죠. 엘리베이터 타고 1층과 지하를 오르락내리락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2동, 여기는 1동 올라가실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타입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비교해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3세대입니다. 여기는 2개 동인데 2동은 3개 동, 3개 호수, 1동은 2개 호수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입이 굉장히 많네요. 자, 저는 이쁘게 꾸며져 있는 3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1호, 2호, 3호 가격이 거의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오셔서 좋은 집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3호 타입 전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현관 넓습니다. 예, 현관 굉장히 넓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자, 이렇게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포함돼서 키 큰 장으로 3칸, 가운데는 전신 거울이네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뭐 하부트염 시공 의미가 없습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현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게 입구 들어오면은 다행히도 바로 입구 들어오면은 벽면이에요. 근데 꺾여서 보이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여서 먼저 주방이 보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주방이 먼저 보이고 옆쪽으로 이렇게 거실, 주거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구 들어오자마자 어쩔 수 없이 주방이 먼저 보이는데 주방 싱크대도 또 안쪽이어서 괜찮아요. 그리고 들어오는 것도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꺾여서 들어오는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는 약 22평, 23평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은 도로가네요. 막힘 없는 도로가입니다. 뭐 저층도 막힘이 없고요. 당연히 고층으로 올라가면은 더 넓은 시야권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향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북동향으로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 월이 좀 독특한, 이게 벽돌 같아요. 벽돌 타일 같은 아트 월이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옆쪽은 템바보드 준비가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는 템바보드입니다. 월 패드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소파는 그래도 4, 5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네, 거실 폭은 그렇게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여기는 뭐랄까 좀 아파트형 구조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3400 거실폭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3m 40 거실폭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거실은 거실대로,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입니다. 옆쪽으로 완벽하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을 좀 앞쪽까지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주방 보시게 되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블랙톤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편안하게 일반 식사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옆쪽으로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냉장고 살짝 튀어나오긴 할 것 같네요. 그래도 여유롭게 냉장고 자리 쓰시고요. 앞쪽 이동 동선이 굉장히 넓어요. 주방 동선이. 그래서 편안하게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 뒤쪽으로 해서 먼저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들어오게 되면은 먼저 부부 욕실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퍼지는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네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안방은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안방 그냥 조금 넓게 생활하실 수 있고, 그리고 입구 쪽 공간, 부부 욕실 앞쪽 공간, 요 공간도 살짝. 근데 사실상 요 공간은 애매하죠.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 공간 부부욕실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실 때는 부부욕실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안쪽으로 퍼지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은 3200에 와, 넓다. 이건 아닙니다. 22평입니다. 3200에 3300입니다. 네, 3200에 3300. 그래서 안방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입구 쪽에 바로 옆쪽으로 부부 욕실이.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폭은 좀 있어요. 샤워도 가능은 합니다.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지만 그래도 뭐 샤워 가능할 걸로 예상은 되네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은 무조건 베란다를 써주셔야 됩니다. 이 두 번째 방에서. 그래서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 그렇게 와 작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자, 베란다 한번 보시면 여기 이제 세탁실 쓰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수도배관 준비돼 있죠. 왼쪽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뭐 베란다가 와 넓다 이건 아닌데 그냥 세탁기 건조기만 딱 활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방은 그렇게 와 작다, 죄송합니다. 와 작다 이건 아니거든요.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면은 그냥 문제 없이, 그리고 안쪽에 살짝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살짝 <laughs> 들어갑니다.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자, 2600에 2600에 3100입니다. 2600에 3100으로, 그리고 3종 가구는 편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 편하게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침대, 책상, 붙박이 가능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 베란다는 두 번째 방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세탁실을 여기 쓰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거실 뒤쪽, 주방 옆쪽으로 들어가네요. 자, 세 번째 방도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딱 눈대중으로 봐도 침대 책상 딱 들어가고 붙박이까지 또 다 가능한 사이즈로 생각보다 세 번째 방 여유롭게 준비됩니다. 에어컨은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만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방도 그래도 무난하게 사이즈 나와요. 예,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니네요. 딱 3, 4인 가족 생활하시기에 딱 좋습니다. 자, 사이즈 2700에 2700에 3000 사이즈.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이 넘어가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 다 가능합니다. 여유롭게 세 번째 방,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구조 좋네요. 자, 이렇게 방 3개, 그리고 마지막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긴 살짝 좁습니다. 수납장 여유 있으면 젠다이 선반 하나 설치해주세요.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폭도 넓어요. 예, 메인 욕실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그냥 여기는 22평, 23평 정도 되는 사이즈로 3, 4인 가족, 요 일산동에 오랜만에 신규 오픈이 했습니다. 일산동에 신규 오픈했는데 오셔서 그래도 타입 여러 가지 있으니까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